자, 나 지금 귀가 안 들려요. 이거.
오, 이거다.
오, 뭐야 이거. 오, 오, 와우.
오.
80 남았어, 피.
오, 이거. 아, 이게 광역기구나.
오, 뭐야.
우와.
우와, 씨, 뭐야 이거.
이거 와, 멋있는데?
이거 그 가운데
와, 야, 이 지렸다. 그래픽 뭐야.
어.
하나 멋있는데?
이거 막 지렸다 진짜. 우와. 별사람분들도 반응이 똑같았어요 방금. 보통 이제 보스 레이드 한번 돌면 2시간 정도? 1시간 반 정도 걸리고, 그래서 확실히 예전보다 레벨 낮았을 때보다는 지금 레이드 도는 게 좀 빡세요. 레이더 보스만 체크, 보스만 체크. 대기. 아, 샤넬이 여기 있구나.
말했.
아, 이게 지금 둘이 전쟁하고 있거든요. 여기 샤넬이 여기도 있네, 인원이. 어이씨, 낮췄어. 누구야?
쟤네 싸운다.
오.
오히려 좋아. 좀 챙겨줘야 되나, 쟤네?
오, 직관, 전쟁 중. 자, 우선 보스 집중. 아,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겠다.
아, 형.
우리도 좀 많이 모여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보다.
가능합니다. 오, 그렇죠. 역시 클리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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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50짜리 또 다른 보스 칼비오레입니다. 얘는 약간 또 다르게 생겼어요. 광역딜 한번 넣어주고, 화염딜 한번 넣어주고, 얘도 역시나 탱커만 앞에 세워주면은 문제는 없네요. 이거 약간 카를로스랑 비슷하네. 화염 하는 거 보니까. 위에서 향사수들이 딜 오지게 꽂으면 돼서. 어우, 클리어. 자, 아이템. 반지 나왔네요. 오, 미치광이 반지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오, 나이스하네. Good. 여기 나왔죠? 방패 주는구나. 그러면은 집행관한테 좋네.
이거 더 끌고 더
이건 50짜리 계란타예요.
공중은 피할 시간이 없네.
계란타 보스 50짜리. 광역딜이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서 광역딜 한번 쏴주고
네, 이거 벽에도 있어요.
한 번 더 여기까지 퍼지고. 오, 야, 한 방에 400다네. 클리어. 나이스. 좋아요. 유격대 바지. 예, 나왔네요. 오, 활 나왔다.
제가 금방 잡는 거 보니까.
활도 나왔고요. 좋아요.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잡는 보스, 사냥터 보스가 있고 영지 보스가 있는데, 처음으로 이제 영지 보스 도전합니다. 저는 50짜리. 50짜리 야수, 작열하는 야수고 셀 거예요. 이게 머리에 다이아가 두 개이기 때문에 확실히 센데, 경험치도 챙겨주고, 예, 템도 영웅급이 이제 있고, 이것도 파란색, 여기는 무기를 다 챙겨주네요.
들어가면은 이거 뭐 이렇게 포기하시면 될 거예요.
자, 우선 대기.
그거는 미리 내가 얘기해놨던 거라서.
자, 영지보스 try입니다.
다 먹.
우선은 이제 명중 높으신 분들이 이제 다 받고 계시고, 예.
네.
아, 도핑 자, 풀도핑 할게요, 풀도핑.
힐 주세요.
풀더플 let's go.
안 뜨네.
네.
아, 진짜 아프네.
할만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쩔이기 때문에 빗나가 많이 뜹니다.
210이요.
많이 뜨지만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딜이 잘 박히고 있다라고 하니, 지금 하늘에서 meteor 좀 떨어지긴 하는데,
이거 위에서 운석 떨어진 거 자리 도트댐 있어요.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광역딜이 여기 한번,
빨간.
네.
오우야, 700?
바닥에 자리 도트댐 있어요.
아니, 피가 미친 듯이 나는데, 이거?
네.
세긴 하구나, 이거.
얘,
meteor가 엄청 세네, 이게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광역딜 떨어지고,
네, 저 바닥에 떨어져 있는 자리.
광역딜 쓰고, 이거 그 카를로스랑 또 비슷하네요, 카를로스랑.
조용기 힐, 그냥, 법사들은 힐 안 해도 돼.
카를로스도 지속딜 있어가지고.
아, 뭐야.
근데 이게 딜이 너무 세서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네, 지금.
우마정님.
meteor 떨어진 거 이 잔상도 400단의 피가.
이제 어그로 털리면은 힘들어요.
지금 힐러들이 딱 힐 주고 있고, 앞에 탱커, 여기 탱커한테.
그 녹색 장판에 들어가면 힐 같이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궁수들이 뒤쪽에서 쫙 날려주고 있어요, 딜.
우리 몸빵 아닌 사람은 알아서 버텨야 돼요.
네.
오, 쉣. 오, 아. 이호, 오, 쉣. 잠깐만. 야, 이 방심하면 너무 세다, 잠깐만. 자, 우선 meteor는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바닥 조심하세요.
저 meteor가 지금 제 기준으로 피가 400씩 달기 때문에 10번 맞으면 죽는 겁니다.
남아있.
즉사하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땅에 오고, 오야, 광역딜, 오, 씨. 와, 2000 달았어, 씨. 요 스킬은 처음 봤다, 지금. 오, meteor, 씨. 오.
저 죽었어요. 다시 가요.
광역딜? 자, 요거 광역딜 쑥 한번 뚫고 가고, 요것도 잔상딜이 엄청나네. 지속딜이 쩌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주영기.
탱커 살려!
주영기 힐.
잠깐 써야 돼.
와, 오, 쉣. 오, 오, 씨. 700 달았다. 잠깐만요. 자, 나 지금 귀가 안 들려요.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이거다.
오, 오, 와우.
오.
80 남았어, 피.
오, 이거. 아, 이게 광역기구나.
오, 뭐야.
할 수가 없네.
와.
와, 씨, 뭐야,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그
바닥.
와, 멋있는데?
가운데 떨어진데.
와, 야, 이 지렸다. 그래픽 뭐야, 방금.
멋있다.
결사원분들도 반응이 똑같았어요, 방금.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위험해, 위험하다.
단말님 거기
피가 지금 없어서.
볼게요 일단.
이거 잔상이 너무 많아서, 이거 다 불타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여기,
근데 광역기가
그
와우. 700.
토벌을 했을 때는 이거 반피한테 나오긴 했었거든요.
야, 이거 진짜 보스 레이드 느낌 나네요, 이거는.
저거.
지금.
장군 바꿔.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얘 죽었네요.
강아지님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발라카스 잡는 중.
자, 돌아갑시다. 자, 광역도 장난 아니고요. 몰라. 자, 우선 이제 거의 다 한 번씩 죽었다 왔어요.
토끼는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아, 얼굴 많다.
1000 남았다고? 지금 오자마자 지금 피 1000 남았는데 실합니까, 이거?
좀 빨라졌다.
오!
어, 예.
뭐야, 이거? 오, 잠깐만요. 이거 갑자기 죽었는데?
다시 갈게요.
오우, 씨, 야, 도약하면은 씨, 1000이 나네.
님 P 60%.
오, 나 100 남았거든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어우, 씨.
점프.
빵 터져요.
어우, 씨. 이거 계속 죽는데, 이거?
와우.
어디로 뛸지 모르네, 얘가 지금.
점프하고 터지는 게 진짜 아프네.
예, 여러분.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이게 지금 어디로 뛸지 몰라요. 피를 먼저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와, 이거 너무 세다.
이거 힐장판
잠깐만. 자, 딜 날려, 딜 날려.
그쵸? 얘네가
광역딜. 오, 와, 이것도 500다네.
이거를 모바일에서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만들었지?
오, 1700.
<laughs>
힐을 안 되지? 힐을 언제 하라?
광역딜. 광역.
가입해 주세요.
자, 이번 도약. 이번 도약. 이제 거의 끝날 것 같거든요, 느낌은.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끝날 느낌이긴 한데. 오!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동체 시력 좋았다. 오, 지금 왔어요? 다른 결사도 왔어. 탑 결사도 왔어, 지금.
여우 넘어와요.
이제 2시간, 2시간 후에
meteor가 어디 떨어질지 몰라서 이거 말뚝대 박으면 안 되겠다. 점프 준비. 점프 대기. 그쵸? 점프. 그렇고. 오! 오, 잡았어, 잡았어.
맞다.
우와.
네.
뭐야.
잡았네.
우와. 무기 기록 뭐 이런 거 엄청 나오네요.
야, 너 나왔는데?
영웅 장신구 기록도 나왔어요. 뭐 막타야? 뭐야? 넘어갔어, 템.
아니, 한 번이라도 죽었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예? 야, 템 넘어갔어.